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어, 헌정사 최초로 방통위원장을 삼 일 동안 청문회를 거쳤습니다. 어, 약점을 잡기 위해서, 흠집을 내기 위해서 그러한 시도를 했던 것 같은데 결국에 삼 일에 걸쳐서 우리 새로운 방통위원장으로 이진숙 방통위원장님이 어, 확정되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하실 일들이 많은데 특별히 언론개혁에 앞장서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엠비씨를 비롯한 많은 공영방송의 이사진들을 올바른 고 좋은 기준을 통해서 적합한 인물들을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공영방송 영구장악법, 방송사법을 결사 반대한다는 게 두 번째 큰 주제인데요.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지난 몇 년 동안 어, 방송의 정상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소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을 이끌어주고 계시는 이영풍 전 케이비에스 해직 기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자유언론 국민연합 함께하고 계시고요. 한국엔지오연합, 공영방송 바로세우기 범운동본부, 새미래포럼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다 소개하지 못한 분들도 있, 있을 텐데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이진숙 방통위원장님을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첫 번째 연사로 이래진 대표님 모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왜 우리가 좌파들의 민낯에 우리가 고생을 해야 됩니까? 하지만 저는 민주당보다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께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민주당은 자기들 멋대로 마음대로 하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정말 힘없이 방적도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숫자가 적은 만큼 정치를 좀 쉽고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저들이 막가파 무조건 멋대로 나올 때 저는 그렇게 외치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민주당 정당 해산에 관련된 국민청원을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십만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청래, 최민희 제명에 관련된 청원이 오만을 넘어서 현재 법사위에 계류 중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진짜 쉬운 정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국민들이, 지지자들이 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넉넉고 힘없으니까 숫자가 적으니까 아무것도 못한다 그렇게 변명하지 마시고 지금은 강력하게 민주당과 좌파들을 상대로 싸워야 합니다. 그 싸우는 방법은 바로 민주당 국가 전복 세력들 정당 해산입니다. 이것들 다 없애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위원장이 흔들리지 않고 방송을 정상화시킬 때 우리의 미래, 우리의 민주주의가 다시 되살아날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이렇게 날이면 날마다 이런 고생을 해야 됩니까? 바로 민주당 좌파 세력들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지난 이 박 삼 일 동안 가장 어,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상임위는 과방위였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과방위에서 오랜만에 우리 멋진 방통위원장 이진숙 위원장님을 만들어냈는데요. 그 만들어내는데 크게 기여하신 의원님이 여기 오셨습니다. 이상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큰 박수로 우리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희 의원님.
예, 포항입니다. 어, 갑자기 영어로 외쳐주시니까 이렇게 깜짝 놀랐네. 우리 제 최수진 의원도 계시는데. <laughs> 어? 장기민도 오시네. <laughs> 야, 이번에 최수진 의원님 오늘 고생 많습니다. 한번 연호 한번 외쳐주세요. 최수진. 예, 정말 고생들 하십니다. 이 전쟁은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감히 전쟁이라 부르는 것은 우리 언론이 또 이 방송이 공정성을 잃고 특정 정파에 의해서 특정 세력에 의해서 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문재인 정부 때부터 혜택받은 이 기득권 놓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그래들은 방송의 공정성과 방송의 객관성과 국민의 알 권리와 독립성을 이야기하면서 국민을 호도하고 기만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방송에 그 직업을 가졌던 사람도 아니고 방송에 대해서 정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지금까지 청취하고 시청하다가 이 방송이 얼마나 잘못됐는가를 이번에 청문회를 하면서 제대로 알게 됐습니다. 정말 우리 이진숙 후보자님께서는 아주 잘 지키고 계셨고 저는 이진숙 후보님에 대한 믿음이 많이 갔습니다. 민주당에서 말도 안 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을 가지고 트집을 잡고 실제적으로 하지 않은 일들을 했다고 하고 그거에 대한 증빙을 내라고 하고 삼 일 내내 다그치면서 청문회를 사실은 진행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제대로 된 방송을, 공영방송을 국민들한테 돌려주실 거라고 저는 믿고요. 여기 계신 분들의 이런 투쟁이 결코 헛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방통위 위원장님뿐만 아니라 국민의힘에서 모든 국회의원들이 힘을 합치고 우리나라의 방송 정상화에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과방위 최형두 간사님 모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예, 우리 저 공영방송을 국민의 방송으로 되돌려 놓기 위해서 정말 이 염천에도 고생이 많으십니다. 우리 공영방송은 국민의 재산인 지상파를 쓰고 있죠. 그 지상파는 누구의 것입니까? 국민의 것이죠. 그래서 지난번, 지난 십여 년간 노영방송, 민노총 언론노조의 전유물로 전락하고 그 민노총 언론노조와 정치적으로 협력하고 있는 정당과 예통하면서 사실상 방송을 국민의 방송에서 떼내어서 특정 정파의 방송, 민노총 언론노조의 방송으로 전락시켰던 그 엄청난 사태, 그 과정에서 여기 계신 분들 얼마나 고초를 많이 겪었습니까? 그 야만적 폭력과 인권유린, 노조법 위반, 이 사안이 지금 재판도 받고 있고 또 지난 오 일간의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저희들이 낱낱이 고발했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억지로 법을 통과시켰습니다만 저희 국민의힘 야당은 백팔 석이라는 의석이 있습니다. 헌법 오십팔 조에 보장된 대로 이렇게 국민의 방송을 특정 정치 세력 또 언노총, 민노총 언론노조의 것으로 만들려는 이 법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재의결을 통해서 부결시킬 겁니다.
많이 더운데도 감사합니다. 어, 과방위에서 인사청문회 있는 도중에 박민희 과방위 위원장이 망언을 했습니다. 그 망언을 들은 우리 박충권 의원님 모시고 우리 다시 한번 우리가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충권 의원님입니다. 함께 공영방송을 정상화시킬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우리가 국민들이 밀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으로는 이준용 대표님 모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뒤에 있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 작년에 반갑습니다. 작년에 여기 땡볕에 서서 언론중재법, 재작년에 방송법 투쟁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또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나서 오늘 또 투쟁하게 됐습니다. 정말 이렇게 많이 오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너무 덥기 때문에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공영방송이 정상화되어야만이 대한민국의 미래가 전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 역할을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꼭 할 거라고 저는 맹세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기쁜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 김문수 선배가 노동부 장관으로 내정됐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제삼 노조 비상대책위원장 오정환입니다. 예, 어, 지금 민주당이 방송사업법을 개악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법이, 이 개정안이 공영방송들을 국민에게 돌려주기 위한 것이다 라고 주장하거든요. 그게 맞는 말일까요? 아니죠. 이 법이 저 시행이 되면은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비에스 이사들을 어, 이런 단체들한테 추천을 받습니다. 어, 방송기자연합회, 피디연합회, 어, 그 다음 방송기술인연합회 각각 두 명씩 추천받고, 언론, 어, 관련 학회에서 무려 여섯 명, 그리고 시청자위원회 네 명, 국회는 국민이 그래도 선거로 뽑는 국회에 겨우 다섯 명을 추천을 받아요. 그러면 국회를 빼고 나머지 단체들, 이 사람들이 국민의 대표입니까? 여러분들 그, 그 양반들 선거로 뽑은 적 있어요? 아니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다음번에는 우리 송파의 구청장을 지내시고 우리 아, 우파 아스팔트의 시민단체들의 어, 변호사로서 열심히 활약하고 계시는 우리 박춘희 변호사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엔지오연합 공동대표 박진희 변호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실 여기 머릿수만 채우려고 왔는데 갑자기 이름을 부르니까 좀 당황하게 됩니다. 네. 그런데 저는 오늘 약간 결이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사월 십팔일 날 어, 재판 도중에 갑자기 육 개월 일 년 실형을 받고 법정 구속된 이범 대표와 박진식 총장 그리고 김상진 단장 그 구명을 위해서 자유시민탄압 비상대책위원장을 제가 맡으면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 세 분이 우리 자유우파의 중심에 서서 좌파와 극렬한 투쟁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을 갑자기 특별한 혐의도 없으면서 법정 구속을 시켜버렸거든요. 그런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이 되셨습니다. 우리 민노총에 완전히 언론인과 이 우리 대한민국이 잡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우리 고용노동부 장관 김문수 장관이 되시면은 반드시 해결해 주시리라 믿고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님 그리고 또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 지명되신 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방송 삼법 결사 반대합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 감사합니다. 우리 워낙 활동하던 구력이 있어서 즉석에서 연설을 멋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우리 다음번에는 행동하는 자유시민의 박소영 대표님 모시고 말씀 들어볼 텐데요. 멀리서 오셨는데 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행동하는 자유시민의 대표 박소영입니다. 네, 무더위에 여러분들 고생 많으시죠? 네, 오늘 좋은 소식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아마 희망을 오랜만에 가지셨을 텐데, 이번 이진숙 방통위원장 이번 청문회에서 여러분들이 아신 사실이 있죠? 뭐죠? 뭐죠? 좌파의 민낯 확실하게 보셨죠? 네. 무조건 끌어내리기 위한 막말, 어, 인격 모독을 하는 막말 대잔치 청문회 여러분들 보셨죠? 네, 이번 그래서 어, 이진숙 위원장은 정말 이 방송 언론계를 정상화시키는데 앞장서서 열심히 해줘야 된다는 것을 아마 뼈저리게 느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이번 방송사법 이거 결사반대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또 언론노조에게 다 모든 것을 언론을 다 뺏기게 만드는 이 방송사법 결사반대해야 되는 이유가 이번 청문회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보셨습니다. 여러분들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거 다 지금 누가 결탁돼서 하는 겁니까? 언론이 결탁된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네, 이번에
케이비에스 노동자 서울청장 박민백입니다. 예, 저, 저는 케이비에스 직원입니다. 올해 이렇게 모인 국민 앞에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날, 이렇게 어려운 자리를 같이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케이비에스 직원으로서 케이비에스 노동조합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잘 모르실 겁니다. 케이비에스 노-, 케이비에스 내에는 네 개의 노동조합이 있습니다. 언론노조 소속 케이비에스 본부라는 집단이 있습니다. 그 집단은 좌편향적이고 정치적으로 아주 편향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순희입니다. 문재인이 이천십칠 년도 대통령 취임 이후부터 적폐 청산을 하겠다며 가장 먼저 한 것이 바로 언론 장악입니다. 엠비씨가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엠비씨가 완전히 장악되고 지금 현재 엠비씨의 우파 성향 기자들은, 어, 우파 성향 직원들은 숨도 못 쉬고 지금 어, 완전히 좌파 공정, 어, 언론, 어, 언론 노조원들에게 완전히 장악되어 있습니다. 방송사 모두가 좌파든 우파든 모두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이 어, 언론 노조에 가입을 안 했다고 해서 숨도 못 쉬고 육, 육 년째 지금 이러고 있다는 게 여러분 지금 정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방통위원장은 반드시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이비에스를 완전히 저는 정상화시킬 줄 믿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진숙 화이팅을 좀 외쳐보겠습니다. 이진숙! 이진숙! 이진숙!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 자리를 응원해주기 위해서 케이비에스에서 황근 이사님 나오셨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마무리까지 사 분 남았는데요. 이영풍 기자님, 우리 구호 한번 뜨겁게 외치는 거 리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투쟁은, 투쟁은 즐거워야 합니다. 신바람 나게 구호 한번 하시죠. 아, 이진숙 방통위원장부터 먼저 해야 되겠네요. 자, 우리 이진숙 방통위원장님, 언론개혁에 앞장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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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영방송 영구장악법, 방송사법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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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가 이진숙 하면 화이팅 해주시고, 김문수도 한번 해볼까요? 김문수도 한번 화이팅 해주십시오.
뭐야, 가방이 뭐야 이게?